안녕하세요. 오늘 밖에 지금 가랑비 내리고 비가 내립니다. 가랑비가 내려요. 날이 춥네요. 감기 조심하십시오. 오늘은 음력 오월 십오일 물때는 여섯 물때입니다. 연안 소형선 여덟 척 오백삼십 상자. 잠깐, 잠깐 볼까요? 이렇게. 자, 그리고, 연안 소형선들은 다 어제처럼 황석어 잡았건데, 잡어랑, 그래요. 그리고 안강망에서 열두 척 천오백삼십 상자, 자망에서 일곱 척, 병어 오십일 상자, 잡어 이백칠십구 상자, 총 스물일곱 척 이천삼백구십 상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볼까요? 총 스물일곱 척 이천삼백구십 상자요. 아이고, 좀 늦잠 자버렸더만. 아직 경매하려면 한 삼, 사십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풀치도 소소랑 보이고요. 여기 가볼게요. 어머, 추운 거. 이렇게. 이건 그네배들입니다. 그네배들은 황석을 안 잡았어요. 이게 답니다. 어제보다 양이 더 적어서 어제 경매가 두 시간 좀 안 돼서 끝났거든요. 오늘 한 시간 반이면 끝날 것 같은데. 열 시 반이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. 아, 잡어 소량이고요. 자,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성을 받아 오늘 하루도 건강히 잘 보낼 수 있다 뵐게요.